자, 외측 대퇴 피신경 포착으로 작열감이나 마비, 통증 같은 게 대퇴 외측에서 나타나는 걸 얘기합니다. Side lying 자세에서 하고요. 이 무릎을 구부리게 되면은 그 대퇴 신전근이 더 많이 확장되면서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되는데, 옆으로 누운 것은 여기 기시점 ASIS에서 그 스트레칭을 포커스를 맞춰서 하고자 합니다. 먼저 무릎을 감아서 락을 채워놓고 ASIS 부위에 수장을 위치해서 밀고 다리는 뒤로 신전을 해보세요. 손으로 하기가 좀 힘들면 여기 ASIS 부위, ASIS 부위가 위쪽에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1차적으로 락을 걸고 두 번째로 락을 줍니다. 자, 신전, 외전, 신전, 외전, 다시 내전, 신전, 외전, 다시 내전, 신전, 외전, 다시 내전. 그 컨택 포인트는 이탈하지 마시고요. 거기서 다리를 신전시키고 외전시키고 내전시키면서 근육을 스스로 움직이게 합니다. 신전, 외전, 내전, 신전, 신전, 외전, 내전, 신전, 외전, 내전. 나머지 여기 외측은 오일을 발라서 petrissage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로 당겨야 기시부가 마사지가 되니까 뒤로 최대한 당기고 고정을 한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petrisage를 해주시면 돼요. 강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스트레치. 자, 뒤로 신전. 외전이나 내전은 안 되기 때문에 말아서 뒤로 신전, 외전, 내전, 신전, 외전, 내전. 기존의 테크닉이 정지부하고 그냥 근육에 포커스를 맞췄다면 지금은 이제 기시부에 포커스를 맞춰서 마사지를 한다는 게 조금 달라진 겁니다.